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한풀이 여친들 어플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고 맛있는 짜장면 탕수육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 잘 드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풀이에요. 네, 안녕하세요, 한풀입니다. 자, 오늘 좀 먹어볼 곳은 중국집이에요. 중국집 누구나 남녀노소 다 좋아하죠? 이제 짜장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거두절미하고 중국집 짜장면 탕수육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여기 2층 역곡역 앞에 있는 소라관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짜장면이 5,500원. 홀에 오신 분 기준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써져요. 소라관. 예. 자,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역곡 북부역 쪽에 위치한 소라관이고요. 여기 앞에서 친구들이랑 술 먹고 해장할 때 다음날 항상 오는 곳이고요. 네네. 사장님이 구독자 수 눌려주신다고. 예. 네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상당히 또 노포 분위기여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사장님, 저 탕수육이랑 짜장 세트 저거 하나 부탁드릴게요. 저 후레쉬도 하나 부탁드릴게요. 네네. 여기가 정말 그리고 메리트가 사실 일단 첫 번째 맛있어요. 예. 제가 지금까지 먹은 탕수육 중에서는 베스트이기 때문에 또 자주 오게 된 거고요. 근데 심지어 또 가격도 싸. 홀에서 드시는 기준은 짜장면이 5,500원. 원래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더 쌌어요.
내가 설명해 줄 수 있어요.
옛날 그럼 짜장면 가격이 얼마예요?
원래는 여기가 20년 전에는 그때 당시 짜장면 한 3,000원 했어요.
예. 와, 20년 전에. 아, 3,000원?
아니 3,000원인가 3,500원인가 했어요. 잠깐만요. 나 배달 때문에.
아, 예. <laughs> 사장님이 사실 바쁘신데 친절히 설명까지 해주셔가지고. 아, 드디어 탕수육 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진짜 옛날 탕수육 그냥 그 자체죠. 짠, 미쳤죠? 비주얼. 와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사장님이 직접 제조해 주신 간장이고요.
아니 잠깐만 주려고 이렇게 상호가 나오지.
소라관 이렇게 전화번호까지 344-6263 17,500원. 홀에 오시면 이렇게 가격에 드실 수 있고요. 일단 제가 결론을 조금 사장님 말씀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식자재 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약간 가격을 어쩔 수 없이 올렸지만 손님이 그래도 오지 않아서 좀 속상하신 것 같아요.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식자재 값이 오르면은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. 여기 소라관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사장님이 조금 짜장면 잘 안 비벼지면은 국물 넣어서 먹으라고 국물까지 주셨어요. 자, 일단 여러분 한잔하고 푸시죠. 예.
아, 국물을 사장님 말씀처럼 살짝 넣어야 될 것 같아. 여기다가 짬뽕 국물 주셨으니까 조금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? 짬짬.
삼선 짬뽕으로 내가 해주니까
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요, 사장님. 저, 예.
돈 받는 걸 나올 거니까 그냥 먹으라고 내가 줄 테니까.
감사합니다. 네네, 알겠습니다. 네.
그 먹고 맛만 보면 돼. 그리고 나중에 뭐 하면 될까요?
예. 자, 일단 짜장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시간이 지나도 쫄깃해. 야, 이거 미쳤거든요. 예. 아직도 바삭해. 이렇게 부어서 나옴에도 불구하고 튀김을 잘 튀기시니까 시간이 지났음에도 엄청 바삭하고, 봐요. 얇죠, 튀김옷이. 여기는 근본 있는 짜장면집 소라관입니다. 한잔하고 푸시죠, 여러분. 야, 보이죠? 진짜 맛있다. 아, 미쳤다. 뽀뽀할 일 없으니까 양파도 그냥 먹겠습니다. 이렇게 리프레시 한번 시켜주는 거예요. 뭔지 아시죠? 이거 진짜 안 먹을 수가 없어. 좋았다. 제가 원래도 좀 이렇게 오두방정 떠들면서 먹지만 여기는 특히나 그런 게 제가 또 오는 집이잖아. 와. 아, 그리고 여기는 매주 수요일은 휴무예요, 여러분. 네. 와.
아, 진짜 좋다. 이번에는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간장에다가 통통 고춧가루가 좀 있고 식초까지 있는 사장님 특제 소스죠. 야, 이거 찍어 먹으니까 대박 맛있는데? 아, 감사합니다. 이건, 아, 감사합니다. 이제 서비스를 또 삼선 짬뽕을 주셨네요. 튼실합니다. 오, 쭈꾸미가 두 마리네? 오잉? 세 마리네? 와, 얘 해물이 미쳤다. 와, 미쳤다 진짜. 왜 이렇게 푸짐하지? 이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사장님이 이제 너무 많으면은 남기라고는 하셔가지고. 개맛있어. 와. 아, 행복하다. 아, 진짜 행복하다. 와. 그 해물의 깊은 맛이랑 여기가 국물이 되게 맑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라이트하게 해장할 때 최고인 것 같아요. 와. 와. 자, 여러분 한잔하고 푸시죠. 왔다. 자, 이번엔 쭈꾸미. 자, 이렇게 오징어랑 쭈꾸미. 야, 이 미쳤다고. 어떻게 참아. 바로 들어가. 아, 짜장면부터 좀 해치우겠습니다. 아유. 오. 와. 우후.
와, 와, 진짜 맛있다. 아유, 진짜 이거 시켜버렸나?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은 이렇게 의자 없이 앉아야 되는 곳이고 홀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우리 그러면 이거 카메라 든 김에 기억나니? 짜장면에 싹 해가지고 올려서, 너무 크다. 잠깐만. 짜장면 살짝 올려가지고, 야, 이것도 별미거든요? 야, 확실히 약간 학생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. 아, 이거 한 병만 먹고 막잔하고 풀어야 되는데 조금만 더 먹을까? 한 두세 잔만 더 먹을까? 그리고 싸가면 되잖아. 자, 여러분, 한 잔하고 푸시죠. 아, 아, 조금 진짜 맛있다. 저 사장님, 저 후레쉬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. 네네. 감사합니다. 두 병째. 면 같은 경우에는 싸기가 좀 그렇고, 탕수육이 포장이 되나? 일단 여쭤볼 거고요. 소주는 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잔하고 푸시죠.
나랑 김혜진이 그게 아니고 매번 매번 현장에 라고 하면 안 되겠지.
아, 미쳤다.
오늘 전까지 80 몇 프로.
새우.
오늘 좀 받았지.
오징어. 소라.
3일절 같은 날 하루
쭈꾸미 어딨어? 쭈꾸미? 청경채?
좀 다른.
아.
와, 불향이랑 해물 맛이 싹 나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아, 오늘 너무 배부른 거 어떡하지?
마음이
남은 술은 싸가도록 할 거고요. 여러분 막잔하고 푸시죠.
얼마나 했다고 지금.
마지막은 다 같이 단무지로 가겠습니다. 여긴 심지어 단무지도 맛있어.
좋아. 아니 지금 안 쓸 이유가 없어. 아니 왜 쓰냐면 이 필드는 밀거든. 후열을 못 밀어가지고 신경을 너무 나가.
와, 좀 남기긴 했다. 저 혹시 이거 탕수육 포장이 될까요? 아, 포장 돼요. 아, 예, 이것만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여러분, 소라관 중화요리 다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촬영 때 뵙겠습니다.
Took lessons on a piccolo, but after 7 years or so, he could play a violin.